네, 엄마꽃. 네, 안성훈 노래죠. 알고 보니 작사, 알고 보니 혼수상태 작곡, 안성훈 원곡입니다. 네. 오래된 사진 속에 어여쁜 당신의 얼굴, 청춘의 달콤했던 꿈들은 모두 과거로만 남아 버렸나. 아들, 딸이 키우시느라 버려야만 했던 것들 후회한 적 없으시다니 나밖에 모를 사랑. 꽃이 피었네, 꽃이 피었네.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요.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 그래도 온 세상 제일 예쁘다. 엄마, 엄마, 우리 엄마 꽃. 박수. 엄마, 엄마, 우리 엄마 꽃. 못난 자식 걱정하느라 뭉그러져 버린 가슴, 엄마라는 이유만으로 티낼 수 없는 사랑. 꽃이 피었네, 꽃이 피었네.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요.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 그래도 온 세상 제일 예쁘다. 엄마 엄마 우리 엄마 꽃 미안해요 우리 엄마 꽃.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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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엄마 꽃. 네, 우리 이 노래도 배워봅시다. 음. 이 노래는 앞에 전부 다 마디마디에 반박의 쉼표가 있어요. <laughs> 오래된 사진 속에 아시죠? 쿵쿵쿵. 오래된 첫 박에 처음 나올 때 바로 오 하고 미리 나오면 안 돼. 오래된 사진 속에 그게 반박의 숨표예요. 고개를 까딱만 하면 돼. 오래된 사진 속에 둘, 셋, 넷. 어여쁜 당신의 얼굴. 마디 앞에 반박의 쉼표가 다 있어요. 어여쁜 당신의 얼굴. 셋, 넷. 청춘의 달콤했던 꿈들은 모두 과거로만 남아 버렸나. 여기서 앞에서는 별로 어려움이 없어요. 오래된 사진 속에 진 앞에 점이 있잖아. 부점을 살려야 돼. 오래된 사진 속에 진 속에 다시 한번 시작. 오래된 사진 속에 아셨죠? 여기 부점 악보를 잘 보시고 어여쁜 당신의 얼굴, 어여쁜 당신의 얼굴, 예, 어여쁜 당신의 얼굴, 예, 당신의 얼굴을 밴딩 처리해 주세요. 어여쁜 당신의 얼굴, 청춘에 달콤했던 꿈들은 모두. 여기까지는 그냥 따라하겠죠. 청춘에 달콤했던 꿈들은 모두. 한 번 더 시작. 청춘에 달콤했던 꿈들은 모두 하고는 딱 끊어야 돼. 꿈들은 모두 과거로만 남아버렸나. 계속 연결해서 이런 식으로 부르면 안 돼요. 아셨죠? 앞에 내가 다 끊는 거를 보여줬는데 안 보더라. 예. 꿈들은 모두 하고 딱 끄고 한 방을 딱 쉬고 그 다음, 그래, 그 다음이 과가 강이요. 이 사분의 사 박자는 강약 중강약, 강약 중강약, 밀당을 강약 중강약으로 해야 된다. 과거로만 남아 버렸나. 과를 과를 강으로 하려면은요, 앞에 시, 반드시 호흡을 해야 됩니다. 예. 청춘에 달콤했던 꿈들은 모두 쉬고 과거로만 남아 버렸나. 과거로 과거로만 남아 과거로만 남아. 알을 뱅뱅 처리해 주시오. 과거로만 남아 버렸나. 거기를 멋지게 해야 돼. 이게 임팩트 여기가. 과거로만 남아 버렸나. 소리를 믿으세요. 그래야지 감동이 옵니다. 아들 딸을 쿵 키우시느라 쿵 버려야만 버려야만 했던 것들 버려야만 했던 것들 들 하고 늘 여기까지 가면 안 돼요. 반드시 끊어야 돼. 한 박자 숨을 쉬어. 버려야만 했던 것들 들 하고 딱 이렇게 싹 자르지 말고 꼬리를 슉 이렇게 만들란 말이에요. 슉. 아셨죠? 이렇게 버려야만 했던 것들. 모자를 몇 박자다 그럽니까? 모자 한 박자 숨표 다음에 모자 표시 있죠? 예, 보이나요? 보이죠? 예, 딴, 딴, 두 번. <laughs> 버려야만 했던 것들 쉬고 딴, 딴. 후회 한 점 쿵 없으시다는 쿵 나밖에 모를 사랑. 여기서 다른 거는 그냥 다 따라할 수 있는 나밖에 모를 사랑, 나밖에 모. 여기서 모를 흔들어야 돼. 모를 꺾어야 돼. 나밖에 모, 모를 사랑. 어떻게 표현하는지 아시겠어요? 나밖에 모를 사랑.
<laughs> 어떤가? 노래가 갑자기 맛있어져 버렸죠? 예, 여기를 여기를 딱 그냥 혼자서 배우면 연습하면 이걸 모르고 그냥 다 그냥 하셔. 그냥 그냥 하셔. 그래서 배우는 거라. 예. 나밖에 뭐 뭐를 흔드세요. 뭐를 나밖에 뭐 뭐 하고 뭐만 흔들어도 돼. 힘 빼고 나밖에 모를 사랑. 그 중간에 숨 쉬면 안 되고요. 나밖에 모를 사랑. 꽃이 피었네 꽃이 피었네. 여기서 앞에 꽃이 피었네는 강이에요. 강 아셨죠? 꽃이 피었네. 뒤에 꽃이 피었네는 가슴으로 불러. 읊조리듯이 꽃이 피었네. 우리 엄마가 젊었을 때 꽃처럼 그렇게 꽃처럼 피었다 그 말이야. 그 나 때문에 늙었다 그 말이야. 고생해가지고 꽃이 피었네. 감정을 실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조금 슬프게 애달프게 꽃이 피었네. 아셨죠? 자, 그 다음 가사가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꽃이 피었네. 엄마 꽃이 피었다는 말이야. 엄마가 음, 나 때문에 꽃이 처음에는 예쁘게 피었는데 그 다음에 꽃은 어, 가슴이 좀 애잔하게 불러. 그렇게 표현해 주면 될 것 같아요. 꽃이 피었네 꽃이 피었네. 그 다음 꽃은 애잔하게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여기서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적에를 얼른 갖다가 붙여야 돼. 아셨죠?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점을 붙점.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요. 나 때문에 누, 눈물이 나요는 그냥 가도 될 것 같죠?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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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붙이세요. 눈물이 나요. 나요 하고 한 방을 쉬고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 여기 진짜 또 매력 포인트 나온대. 나 때문에 에에에에에 나 때문에 나 때문에를 부점을 꺾어야 돼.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 여기서 앞에 변에다가 앞에 변을 변을 또 꺾으세요. 애도 꺾고 변도 꺾어야 돼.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
확 밀어야 돼. 그 다음에는. 그래야지 감동이 밀려와요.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 밀고, 그래도 그가 밴딩으로 그 그래도 온 세상 제일 예-, 여기 그는 그는 혼자 있더라도 밴딩으로 그래도 온 세상 제일 예쁘다. 엄마 엄마 우리 엄마 엄마 우리 엄마 꽃. 이제 끝나네요. 이 절 갈게요. 못난 자식 쿵 걱정하느라 쿵 뭉그러져 버린 가슴 둘 셋 넷 엄마라는 쿵 이유만으로 쿵 티낼 수 없, 티낼 수 없는 사랑. 다시 한번 티낼 수 없는 사랑. 꽃이 피었네 꽃이 피었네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요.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 그래도 온 세상 제일 예쁘다. 엄마 엄마 우리 엄마 꾹 미안해요 우리. 여기서 미안해요 우리 하면 반주가 찬찬찬찬 딱 나와. 딱 들어보면 미안해요 우리 찬찬찬찬 엄마 고 이렇게 하면 돼요. 미안해요 우리 찬찬찬찬 엄마 고. 여기는 한 네, 다섯, 여섯, 여섯 박자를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꽃은. 그 다음 엄마가 가슴을 울리게 하는 거예요. 엄마! 아셨죠? 마음과 엄마! 많은 엄마하고 그 다음 아, 엄마! 엄마하고 하는 두 마디를 가세요. 엄마!
그러면 마지막 소절이 딱 나와. 어머, 반주가 그러면 엄마 엄마 우리 엄마 꽃 얘기할 때 마지막은 정말로 읊조리듯이 엄마를 못 견디게 그리워하는 거죠. 엄마 엄마 우리 엄마 꽃. 박수.
선생님, 오늘은 도전 경자 언니가 한번 해본다며.
네. 음. 음.
아니 저 저 저 길자 언니가? 길자. 아, 그거요? 회장님, 그 아까 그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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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오래된 사진 속에 어여쁜 당신의 얼굴, 청춘의 달콤했던 꿈들은 모두 과거로만 남아버렸나. 아들, 딸이 키우시느라 버려야만 했던 것들 예쁘게 불러야 돼. 후회한 적 없으시다니 나밖에 모를 사랑. 꽃이 피었네 꽃이 피었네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요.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 그래도 온 세상 제일 예쁘다. 엄마 엄마 우리 엄마 꽃. 박수. 어머니날 엄마 꽃을 배웠네요. 엄마 엄마 우리 엄마 꽃. 못난 자식 걱정하느라 뭉그러져 버린 가슴 엄마라는 이유만으로 티낼 수 없는 사람 꽃이 피었네, 꽃이 피었네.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요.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 그래도 온 세상 제일 예쁘다. 엄마 엄마 우리 엄마 꽃 미안해요 우리 엄마 꽃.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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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엄마 꽃.